뱀 맞지? 깜짝 놀랐네 진짜. 씨. 완전 산골 오지입니다. 봐봐. <laughs> 경상도 울진에서 요거 5톤 중축 차량 매입을 완료했습니다. 자, 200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진짜 11만밖에 안 탔습니다. 11만 킬로. 오래됐지만 대신에 금액이 좀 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과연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나한테 시간 물어보는 거야?
아,
시간 가지 어디 가냐고 물어봐.
과연 오늘은 우리 어디로 가요?
내야 가긴 어딜 가.
아,
껌껌한데 퇴근해야지. 어? 지금 출근인지 퇴근인지 헷갈립니다. 자, 현재 시간은 새벽 6시입니다. 6시 맞아?
6시 9분.
오전 6시 맞아? 이 새벽 대바람부터 우리 의대를 끌고 경상북도 울진을 갑니다. 자, 이른 시간에 울진을 가는 이유는, 자, 지금 가야 이제 오전 10시에 울진 딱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음,
2년 전에 사가셨다가 1년 전에 연락 한번 오셨었어.
음,
차 판매를 하신다고. 이 차를 그때 당시 사갔을 때 사모님 명의로 사가셨던 거야, 차를.
음.
그리고 이제 아저씨가 일을 하신 거고. 근데 딱 중축 차량을 딱 사서 1년이 지난 다음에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어. 아저씨가 일을 안 한다. 차를 판매를 해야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뭐 다시 그 당시 견적을 다 놔드리고 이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또 사모님 아저씨 몰래 판매를 하시는 거야. 명의는 사모님 명의니까 아저씨가 일 안 한다고 <laughs> 차 가져가라고. 어? 그러다가 이제 아저씨가 걸린 거야. <laughs> 걸린 거예요? 아저씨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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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신 거지. 일할 건데 차를 왜 파냐고. 그렇게 하고 있다가 잠깐 보류가 됐지. 그러다가 이제 어제 다시 연락이 오셨어.
이번에는 아저씨랑 상의 다 했대.
아, 그래요?
<laughs> 다 했다고. 어?
갔는데 만약에 안 판다 그러시면 우리.
안 판다 그러시면 대게 쏘십시오. 대게라도 먹고 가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아니, 그럴 리 없으시겠지. 울진 가서 매입하는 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지런히 가보자. 경상북도 울진으로 출발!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완전 산골 오지입니다. 봐봐. <laughs> 사모님이 나오시면서 당부의 말씀을 하셨어. 뱀 조심하라고. 저 구석지고 좀 습지 많은 데 있잖아.
네.
거기 네가 들어가서.
뭔 개소리야!
자, 5m 중축입니다. 자, 이 차량은 2006년식입니다. 근데 주행거리는 많지 않아요. 뒷바퀴는 뭐 새거네. 뱀! <laughs> 깜짝이야, 씨. 뱀 맞지? 깜짝 놀랐네, 진짜, 씨.
육성재.
이게 연식이 2006년식인데 주행거리가 11만밖에 안 탔습니다. 11만 2천 킬로.
한 바퀴 돈 거 아니고요?
한 바퀴 돈 거 아니야. 진짜 주행거리야. 아마 여기 ABS 불이 들어오네. 이거 점검 좀 필요하겠네. <clears throat> 뭐 문제점이 하나 보여가지고
뭐가 문제점이에요?
여기 ABS가 지금 안 되네요.
ABS가 뭐예요?
<laughs> ABS라서
예.
이제 급브레이크 밟았을 때 차가 잠기지 말라고 타이어를 한 번씩 풀어주는 그 전자 기능이거든요. 앞 타이어 같은 거는 이제 갈기는 해야 되는데 요거는 뭐 저희가 네.
어머니 진짜 별로 안 썼어요.
근데 이게 그게 아니고 이제 시간이 오래되니까 요게 이제 다 이렇게 이제 일어났어요. 이거 갈아줘야 돼요. 위험해서 장비를 싣는 차인데 지금 제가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뭐냐면 아까 ABS 불 들어온 거 있잖아요. 저희는 차량을 판매를 하면서 이렇게 경고등이 들어오면은 판매를 못 해요. 그때는 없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조금 산속이고 이제 습지가 좀 습이 많다 보니까
박수. 자, 여러분.
경상도 울진에서 요거 5톤 중축 차량 매입을 완료했습니다. 자, 2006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진짜 11만 원밖에 안 탔습니다. 11만 킬로. 오래됐지만 대신에 금액이 좀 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뭐 금액 싸다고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거기에 주행거리까지 이제 적으니까 훨씬 더 좋겠죠. 자, 요 계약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잠깐 이제 여기 판매하시는 사모님하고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얼마 전에 우리 그 울진에 큰 불 났었잖아. 네. 여기 지금 양봉이랑 그다음에 이제 송이를 이제 주 업종으로 하셨단 말이야. 이게 싹 다 불타버렸대. 좋은 걸로 해서 이렇게 차량 판매하시면 좋은데 안타깝게 판매를 또 하시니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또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자, 그럼 오늘 울진에서 5톤 5m 30 중축 차량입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요거 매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y'll tell you what to do and
감사합니다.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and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A few friends with intent can help you feel alive. Find a passion, take some action, and with a little time, just be patient, make a statement, try to enjoy your life. They'll try to kick you while you're down. They wanna rise up while you drown. They wanna fill your head with doubt. They're silently scared that you'll figure it out. I'll make it look like I'm losing. Won't bother hiding my bruises. And when they finally think you're wounded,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